매주 이 시간 한국교회를 세워가는 건강한 교회를 만나봅니다. 교회탐방 믿음의 행진. 오늘 이 시간에는 경기제일교회 강관중 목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먼저 우리 경기제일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희 교회는 경기도 고양시 행신동에 있는 교회입니다.
네.
어, 천구백구십팔 년에 교회 개척을 두고 기도하면서 어, 하나님께서 또 이곳을 인도하셔서 오늘까지 목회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어느 교회나 전도대는 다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예. 경기제일교회는 이 다른 작은 교회를 세워주는 칠십 명의 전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어떻게 해서 그 칠십 명의 전도대가 발족이 됐는지 소개해 주시죠.
예, 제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참 많은 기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한 기도가 하나님 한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나와 같이 전도할 수 있는 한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많이 했고, 또 저희 교회가 전도를 하면서 늘 주변에 그런 작은 교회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하면 저분들을 도울 수 있을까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 지역에 그 좋은 분들을 만나게 하셨고 그분들을 도우면서 저희가 오늘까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가장 중요한 건, 아, 이분들이 작은 교회로 파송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어, 지금 저희 전도대원들이 어, 하는 사역 중에 하나는 그 작은 교회에 전도대를 세워주는 겁니다.
네.
만약에 저희가 뭐 사람 많이 전도해 줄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전도를 해주는데 교회가 스스로 전도하지 못한다면 지속적인 성장은 어렵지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파라솔 전도팀 한 팀이 사 인 일 조인데 어, 매주 그곳에 나가서 그 교회 전도팀과 함께 전도를 하면서 그렇게 세워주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첫 해에 열여섯 교회를 시작해서 지금은 스물두 교회에 저희 팀들이 파송돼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렇게 작은 교회로 나가서 그런 열매를 얻기까지 이 과정이 하루아침 이루어진 것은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 어떤 과정과 훈련이 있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먼저 저희 교회에 전도된 사람들은 대부분 초신자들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들을 일단 그들이 성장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일대일 양육을 통해서, 어, 영적 성장을 꾀했고, 어, 그 다음은 그들을 따로 구별하였습니다.
네.
어, 같이 모두가 아니라 그들 중에 구별된 다섯 명을 세워서 매일 아침, 매일 아침 전도가 삶이 될 수 있도록 매일 모여서, 어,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그리고 저희들과 함께 현장에 나가 직접 전도를 했죠.
네. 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이 전도의 맛을 볼 수 있도록 낚시꾼이 낚시의 맛을 보면 끊을 수 없는 낚시꾼이 되어지는 것처럼 영혼 구원의 맛을 보게 된 성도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칠십 명 전도의 사명이 경기제일교회의 성장보다 더 큰 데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 앞에 모든 교회는 다 소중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목회자는 존귀합니다.
네.
어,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모든 교회가 다 모든 것이 풍족하고 넘쳐나면 좋겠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죠.
네.
어, 그래서, 어, 좀 주변에 성장한 교회들이 지역의 작은 교회들을 조금만 생각한다면 그리고 나눈다면 얼마든지 힘있고 또 그런 풍성한 사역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적절로 공감이 됩니다. 아, 특별히 신학 교수님들 사이에서도 이 경기제일교회가 한국의 건강한 교회 모델로 소개가 됐다고 들었는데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저희 집사람이 침례신학대학에서 공부를 했어요.
네.
어, 대학, 대학원을 공부를 했는데 그래서 교수님들과의 그런 좀, 어, 많이 좀 방문도 하시고 저희 교회 사역을 또 보시곤 하셨습니다.
네.
그 중에 한 교수님이, 어, 저희 교회의 사역을 보고는 그 건강한 작은 교회, 어, 우리 한국 교회에 진짜 필요한 것은 더 큰 대형 교회가 아니라 작지만 강한 교회, 건강한 작은 교회다.
네. 네.
그래서 강소형 교회라는 그런 주제로 논문을 쓰시게 되셨습니다.
네. 강소형 교회.
예, 강소형, 강하고 작은 교회.
네. 강하지만 작은 교회.
어, 그러시면서 저희 교회를, 교회를 모델로 삼으셨고, 어, 그래서 이 년 전이었네요. 신학대학교 그 신학연구소에서 논문 발표가 있었고, 어, 저희가 그때 그 파라솔 전도, 저희가 하는 전도 강의도 또 있었습니다.
네.
뭐 다 주님의 은혜죠.
네. 그렇군요.
예.
교회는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담겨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아, 특별히 목사님은 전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목사님께 특별한 그런 은혜가 있었습, 있으셨습니까?
아, 글쎄요. 뭐 저는 특별한 어떤 계기라기보다는, 어, 가장 중요한 계기가 제 교회 개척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교회 개척을 하면서 당연히 교회는 부흥하리라 그런 생각을 하고 교회를 개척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개척을 통해 알게 된 거죠.
네.
또 하나는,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영혼 구원, 전도라는 방법을 통해 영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는 그 말씀을 보고는 내가 할 사명이 이거구나 그 생각에 그냥 혼자 거리에 나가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열매를 맺은 게 오늘 또 여기까지 이 사역가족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아, 목사님은 작은 교회를 세운 데도 관심이 많지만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에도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교회마다 고민이 있습니다. 그 고민 중에 하나는 바로 다음 세대가 사라진다고들 말씀하세요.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세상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세상의 거센 물결에 떠내려가는 듯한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의 문화의 거센 물결을 거스려 올라갈 수 있을까? 아, 그런 고민을 하다가 어, 코람데오 에스씨엠, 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샬몬 성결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 샬몬이란 샬롬 플러스 salmon. 그래서 하나님의 연어들이다.
아.
우리가 평안의 연어로 세상을 거스려 올라가는 그런 기독교 문화, 우리 아이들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주자. 그래서 여덟 가지 문화운동을 시작한 거죠.
네.
그런데 시작한 것보다도 어, 저 열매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 아이들이 버릴 건 버렸습니다. 스마트폰, 그리고 술, 담배는 물론, 그리고 방해, 하나님의 영광에 방해되는 모든 걸 버리고 또 잡을 건 잡고 꿈을 잡고 모든 예배를 다 참석하고 제자 훈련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갔죠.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우리 이 교육 프로그램이 기독교 어, 그 교육 브랜드 국민일보 대상을 받게 됐고 많은 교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정말 저는 한국교회 우리 다음 세대에 비전이 있고 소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아, 교회의 본질, 그 신앙의 본질에 대한 고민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아, 목사님이 그 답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어떠신지요?
네, 감사하죠. 예, 교회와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일일까, 그것을 두고 고민한다면 그 방법은 참 다양하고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하고 있는 그 작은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교회다움이 답이다라는 말처럼 오늘 이 시대의 한국 교회가 바로 네. 그런 모습을 회복하기를 우리 모두가 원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목사님의 계획과 또 교회의 기도 제목을 좀 같이 나눠주시죠.
예, 지금 우리 한국은 어, 아마도 교회들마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어, 전도가 어렵다, 힘들다, 안 된다. 그런데 진짜 현장에서 전도해본 저희로서는요, 지금은 복음의 황금기입니다.
네.
너무 전도가 잘 되고 이렇게 전도를 잘 받아주는 나라가 어디 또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할 정도예요. 그래서 정말 저희가 바라는 소망이 하나 있다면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기도 제목이 있다면 우리 한국교회의 어, 명예회복입니다.
네.
너무 안타까운 것이요, 과거의 한국교회는 한국 성장의 중심에 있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습니다.
새벽 종소리 속에 눈을 뜨고 그리고 교회의 기도 소리와 함께 이 나라가 성장했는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지금 한국교회 영광이 점점 쇠약해지고 있다는 거죠.
네.
교회가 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 함께 협력하고 힘을 더한다면 이런 실추된 명예도 회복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교회 영광의 회복입니다.
네. 아, 목사님의 열정과 헌신을 많은 교회가 함께 배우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목사님이 나눠주신 기도 제목들도 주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